저는 예쁘지를 했는데, 예쁘지를 아까 찍었는데 흑김님께서 전화가 와가지고 다시 찍는 건데, 이거 원래 껍질 이렇게 있었거든요. 있었는데 다 떼버렸어요. 이 칼로. 이거 살짝 긁으셔야 돼요. 살짝만. 안 그러면 여기 안에가 찢어지니까. 제가 언제 이거랑 비슷한 거 한 개 더 샀는데 <clears throat> 제가 이거 비닐을 뜯느라 진짜 세게 눌렀거든요. 안 뜯어질 줄 알고 진짜 세게 눌렀어요. 근데 이거 여기 어디지? 여기까지 다 뜯긴 거예요. 여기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버렸어요. 그 뒤에 것만 빼고 다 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어쩔 수가 없이 그냥 이렇게 하고 한 개 더 샀어요. 그래서 제가 이거 편지에 쓰기도 좋아가지고 좀 이따가, 잠시만요. 짱 귀엽고 재밌는 편지지는 모두 여기에 깜찍한 입체 편지지 이렇게 써져 있는데, 제가 이거 편지를 엄마 아빠한테 자주 쓰는 날이 있거든요. 그때 좀 이따 엄마한테 편지 쓸 건, 엄마 아빠한테 편지 쓸 거니까 밑에서 A4 용지를 갖고 올 거거든요. 그러니까 제 A4 용지 갖고 올 거니까 일단은 소개부터 할게요. 예쁘지 13인데 이거 1,000원이에요. 그래서 또 샀어요. 일단은 병아리가 있고 여기 알 3개가 있어요. 병아리 귀엽네요. 이건 병아리 집 같고요. 아, 이거는 뭐 카페? 뭐 카페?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방금 목소리 들린 거는 우리 언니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. 우리 언니가 뭐 찾느라 그런 것 같아요. 어쨌든 이렇게 있는데 물고기들도 있어요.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것들이 있거든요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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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다 좋아해요. 이거 빼고는, 이거랑 이거 빼고는 다 좋아요. 예쁘잖아요. 이거는 금붕어 그런 거? 금붕어 같고요. 이거는 일본집 수라간. 이렇게 콜피스도 있어요. 콜피스. 풀칠 이렇게. 한번 죄송합니다. 이렇게 있고 이렇게 막 딸기 주스, 맛있는 우유, 딸기랑 초코가 있어요. 이렇게 맛있는 것들이 있는데 이것도 식당 그런 것 같아요. 블랙미리스 컵 뭐냐 이거 그 피자 만들기 같고요. 피자 만들기 같아요. 이거는 개굴개굴 렌즈 죄송합니다. 개굴개굴 렌즈통이에요. 우리 언니가 또 뭐 휴대폰 가지러 와가지고. 이거 쿠키인데 다 쿠키예요. 이거 빼고는 다 쿠키예요. 이거랑 빼고, 네, 이거랑 빼고. 다음 이거는 주머니 넣는 거고, 이거는 이렇게 잘라가지고 여기도 잘라가지고 이거 주머니 붙여가지고 여기다 넣는 것 같아요. 여기 안에다가 쭉쭉쭉 넣는 것 같아요. 다음 불고기 시스터즈 하트 모양 고기도 있네요. 하트 모양 고기. 신기하다. 처음 봤어요. 밥도 있다. 아, 배고파. 오늘 아침에 바로 일어나자마자 바로 찍었거든요. 아, 배고파. 이건 뭐 통 같은 거 그런 거 만드는 것 같고요. 이거는 러블리 퍼플 휘핑 비누를 넣는 것 같아요. 다음 이거는 강아지 샵. 애견 카페. <laughs> 그 다음 이건 저도 잘 모르겠고요. 아마도 나 브런치 즐기는 여자야. 어쨌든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써져 있어요. 저도 잘 모르겠고 이런 것들이 다 있는데 엄청 신기하네요. 이렇게 많이 있어요. 이렇게 농장도 있고 막 닭, 병아리, 뭐 토끼, 소, 돼지, 양, 뭐 닭, 병아리 이렇게 엄청 많이 있어요. 뭐 이렇게 꽃, 토끼, 그리고 배터리. 배터리가 다 됐나봐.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. 이거 이렇게 다 뒤로 접는 거예요. 풀칠해가지고. 너무 예쁘고요. 그 다음에 이건 네일인 것 같아요. 네일 하는 거. 네일 아트샵. 네일 아트샵. 네일 아트샵이 오픈했어요. 벽에 걸어둘 액자를 꾸며봐요. 이렇게 써져 있어요. 어쨌든 이거 색칠하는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. 그냥 붙이고 막 그런 거. 어쨌든 이렇게 있고요. 이렇게 네일이 엄청 많이 있어요. 이렇게 있고. 다음 이거는 쿠키, 뭐 푸딩, 커피, 빵, 샐러드, 우유, 주스, 수박, 사탕, 캔디, 팥빙수? 그런 것 같고요. 뭐 엄청 많이 있어요. 토스트도 있고, 뭐 포도도 있고 숟가락 포크도 있고 접시도 있어요. <laughs> 흑김, 흑김, 흑김. 이거 흑김이잖아요. 흑김? 흑김? 이거 흑김이잖아요. <laughs> 흑김이다, 흑김. 아, 너무 웃겨. 뭐 이상한 것들이 다 있어. 처음 만난 사람과도 금세 친해져서 잘 노는 편이다? 나 이거예요. 이거, 딱 이거. 메르스 없기 전에, 없을 때, 그때 사우나를 엄청 많이 갔었거든요. 그때 친구들이랑 막 많이 놀았어요. 엄청. 가지고, 말하자마자 바로 친해졌거든요. 이름도 모르고 막 나이도 모르고 바로 친해졌어요. 그래서, 제 옆집에도 걔가 사는데 저도 모르는 애였는데, 걔도 걔도 막 자기, 막 걔가 자전거 타고 있어가지고 저도 걔 몰라가지고 자전거 타고 내려가고 있었거든요. 근데 걔를 만나가지고 너 몇 살이냐고 물어봤어요, 제가. 가지고 3학년이라고 하더래요. 제가 지금 4학년인데 가지고 만나가지고 놀기로 시작했어요. 놀기 시작했고요. 저 A형 어느 쪽이냐고 물으면 쉽게 자기 의견을 철회한다. 어떤 일에도 이유를 대지 않으면 마음이 편치 않다. 다른 사람보다 자존심이 강한 편이라고 생각한다. 뭐 이런 것이 다 있어! 응? 잠깐만. A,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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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 A, B형 뭐지? 어쨌든 B 타입. 나는 제가 지금 A형이죠. 건강도 200%. <laughs> 원래는 상당히 순진한데 내게는 우물쭈물하는 게 어울리지 않아 하며 투지를 불태우는 타입이군요. 아주 믿음직하기 때문에 동성에게 인기가 좋아요. 다만 이성에게는 평가를 제대로 못 받는 면이 좋답니다. 못 받는 면이 있답니다. 있답니다. <laughs> 엄청 길어요, 다른 것들. A형보다. 이렇게 있는데 끝이에요.
정말 재밌고요. 제가 좀 이따가 2편을 찍을 건데 2편에서는 A4 용지를 지금 밑에 내려가서 가져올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빨리 찍어야 돼요. 11시에 흑김님 집에 가가지고 흑김님이랑 영화 보러 가야 되거든요. 저희 둘이만 가는 게 아니라 다른 애들도 다 가요. 친구들 한 3명 더 데리고 간다는데? 저랑 흑김님이랑 다음 불겜님이랑 불겜, 그 다음 우리 반에 <laughs> 걔는 이름을 알려드릴 수가 있을까? 못 알려드릴 것 같고요. 어쨌든 걔는 이땡땡이에요. 이렇게 4명이 가요. 근데 저 혼자 여자잖아요. 어쩔 수 없이. 제가 그때 추천해드린 픽셀 있잖아요. 그거 보러 갈 거예요. 교님이랑. 오늘 태풍 온댔는데 태풍 뉴스 보니까 태풍 안 온다고 해가지고 오늘 <laughs> 보러 가기로 했어요. 그래서 빨리 찍어야 되고요. 지금 이 9시 33분이니까 빨리 찍어야 되니까 제가 연필이랑 지우개랑 A4 용지랑 그런 거 다 갖고 올게요. 이상으로 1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!